팔십 대 고령의 노인들이 가상화폐에 덜컥 투자했다 전 재산을 날릴 처지에 놓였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쉽게 현혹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올해 여든두 살 김상옥 할아버지. 두 달 전 지인이 소개해준 사람을 통해 평생 모은 전재산 삼천이백만 원을 가상화폐에 투자했습니다. 원금의 몇 배를 불릴 수 있다는 말에 선뜻 내줬는데 어디에 투자됐는지 알 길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때는 벌 줄 알았죠. 그게 돈 벌 줄 아는 게 그렇게 투자하는 게 있지, 그냥. 근데 그 사람 말만 믿고 온 거예요, 우리는.
같은 사람한테 소개를 받은 최규용 할아버지도 돈을 투자했다가 마음이 바뀌어 원금을 돌려받으려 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내가 내 복이 확실히 없구나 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자버려, 그냥.
투자를 했다는 가상화폐 거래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더는 운영하지 않는다는 거래소 대표는 투자를 권유한 적이 없다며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제가 현찰을 받고 그분들 전자지갑에다가 코인을 못 사니까 제가 사서 넣어드린 것밖에 없어요.
하지만 피해자들은 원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며 거래소 대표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높은 수익을 보장한다며 가상화폐 등의 투자를 유도해 피해를 입었다는 신고와 상담 건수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특히 쉽게 넘어가기 쉬운 노인을 상대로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계약을 하실 적에는 자녀분이나 아니면 주위에 가까운 전문가들한테 자문을 받으시는 게.
투자를 할 때 허위나 과장 광고에 현혹되지 않도록 꼼꼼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